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을 보는 다른 시선 다시교육원 이원장.
네, 저는 수잔맘입니다.
네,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뭐요?
네. <laughs>
<laughs> 음,
결혼 생활하다가 이혼을 해야 되겠는 거야.
음,
근데 이혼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분은 이제 이혼해야 된다고 마음을 먹었어.
음, 근데 여자예요.
음. 여자분.
여자분인데 몇 살이에요?
음. 이제 한 사십 됐나?
애들도 있겠네요.
애들 있어.
아, 진짜로 이혼을 하시고 싶은가 보다, 애랑.
예. 한 삼 년 정도 정말 고민을 많이 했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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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음.
근데요, 원장님, 뭐 물어보시려고? 나한테.
그런, 그러니까.
응, 응, 응,
내가 그랬죠? <laughs> 그러면 만약에 수장 같으면은 그러면 어떻게 이혼을 어떻게 바로 해?
응, 응, 응.
어, 어, 하, 바로 해야 되잖아요?
음, 바로 결정이 났으면 바로 해야 되지 않나? 내가 마음이 확고하면, 아, 난 진짜 이래도 진짜 이혼을 해야만 돼.
음. 음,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딱 들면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만나서 이제 여태까지 살고 아이도 낳고 이 사람하고 그렇게 나쁜 게 없는 거야.
음, 음, 음.
나쁜 거는.
근데 왜 하려고 그러는 건데, 그럼?
그러니까 뭔가 이제 얘기가 안 된다 그러나?
대화가 안 통한대요? 그분은?
그렇지.
아, 일단 대화가 안 통하면 너무 답답한 채로 살아야지 되잖아.
근데 이제 자기도 이제 그래서 주변한테 다 물어봤다는 거지.
네, 음, 음, 하긴 그래.
자기네들도 다 안 통한대, 옆 사람들도. 어.
<laughs>
그리고 다 잘 산대. 어, 그러면서 자기한테 그런 얘기를 주변 친구들이나 이제 사람한테 상담을 하면은, 야, 나도 그렇게 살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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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 어때서. 다 그런 거야. 그러는 거야.
그분은 대화 안 통한 거가 진짜로 이혼의 사유가 되나 봐.
어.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걸로 이혼의 사유를 안 삼을 수도 있잖아요.
대화가 안 통하면서 이제 가는 길이 다르다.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렇지. 나 이혼하겠죠.
어, 어, 어.
부부 관계라는 거는 각자 다 다르잖아.
음. 그렇죠.
이분 얘기를 다른 사람한테 빗대어서 얘기할 수, 수는 없고 나는 그러고 싶지도 않아.
그, 그렇죠. 맞아요. 네.
이분이 고민하는 건 예를 들어서 가정폭력이 있다는 둥, 다른 여자하고 같이 살고 있다는 둥, 뭐 이런 엄청난 뭐 경우가 아닌다는 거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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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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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변에 물어봤더니 그런 정도면 다 산다 그렇게. 근데 넌 왜 꼭 그렇게 유별나게 그렇게 어?
음, 음.
헤어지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도 남편하고 했대.
네네네. 음, 근데 남편은, 남편도 이혼에 뜻이 있대요?
어느 정도 동의를 한대.
아, 네.
우리가 길이 안 맞고 뭔가 대화가 어느 정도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
음, 어, 어, 네네.
관심사가 완전히 다른 거지. 근데 다른 부부들은 다 그렇다고 산다고 친구들도 그렇게 해서 이, 이 아줌마는 뭐가 고민이냐면 우리는 이제 헤어질 걸로 결정이 됐어.
어, 응, 네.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아이들 문제였는데 아이들 문제도 이제 남편하고 상의를 해서 잘 이야기 됐고 아이들하고도 어느 정도 의견 소통이 된 거야.
네네네. 음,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애들이 어느 정도 좀 컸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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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래서 됐는데 이거를 내가 너무 오버해서 사, 사는 건가?
음, 음, 음,
남들은 그게 아니라 그래도 그냥 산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렇게 너무 굳이 오버해서 이혼까지 하면서 뭘 이렇게 하, 하려고 하는 이런 건가?
음, 음,
이게 잘 결정이 안 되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원장님이 찾아온 상담 목적이 그건 거예요?
어, 예. 예, 예, 예.
어,
이혼은 이제 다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거야.
음, 어,
근데 내가 일반 사람들하고 좀 달라서 이게 오지랖 떠는 건가?
음, 음.
아닌가? 좀 알겠어요?
알아요.
어.
<laughs> 아니, 근데 결국은 문제는 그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잖아.
예, 예. 그렇지. 자기가 문제지.
음, 어, 내가 문제라서 나는 이혼하는 거가 맞다 생각해서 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왜 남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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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도 다 됐고, 어, 뭐가 문제야?
남편하고도 다 얘기하고 아이들도 어느 정도 다 공감해서 정리가 다 됐단 말이야.
남이 문제인 게 그게 왜 상관이 할- 될까?
그래.
어.
잘하네. <laughs> 어, 나도 그렇게 얘기했지.
아, 나 상담해도 되겠다, 이제.
어, 그치?
어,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줬어.
예. 어, 무슨 말씀?
사람은 만나는 것도 인연인데 헤어지는 것도 인연이에요.
음, 아,
이렇게 얘기해줬더니 그 아줌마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막 눈물이 나나 봐.
음, 음.
아,
헤어지는 것도 인연이다.
음.
아, 보통 그런 말은 또 잘 못 듣지.
인연이 다 하면 헤어져야 되지.
아, 인연, 인연이 다 하면 헤어지는 거.
그렇지.
음,
그럼 인연이 다 했는데도 붙들고 살면 그건 뭐 머리끄댕이 자꾸 막 이러고 살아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렇구나.
인연은 시작도 있고 끝도 있는 거거든?
음,
근데 사람들이 인연의 시작은 되게 좋게 막 이렇게 막 얘기가 아름답고 황홀하게 막 얘기하는데 인연의 끝은 대부분 인연의 끝이 남녀 관계에서는 안 좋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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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별을 해도 그렇고 뭐 둘이 헤어져도 그렇고 다 똑같잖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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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인연도 원래 끝이 있는 거거든.
아,
그러면 이별이 끝이 날 때 정확히 끝을 내줘야 돼.
음, 음,
그게 대부분 고통으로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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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한테. 가슴 미어지는 걸로 오고 아니면 막 욕지거리하고 화가 나는 분노로 오고 막 이런단 말이야.
음, 음,
그래도 인연이 다 했다고 판단이 되면 이제 각자 갈 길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그럼 그걸로도 저기가 되나?
어떤가?
그러니까 같이 관계로 하다가 가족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돌아가셨어.
음, 음, 음. 예, 예, 예.
이거 그것도 굉장히 인연이 끝나는 걸로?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거기서 인연 끝을 본인이 잘 정리해야 돼.
음, 네.
정리를 만약에 못 하잖아? 그러면 이제 귀신하고 같이 살게 되는 거야.
아, 그거 인연 정리하는 건 살아있는 사람이 해야지 되는 거잖아. 죽은 사람은 그냥,
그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 그쪽 가, 그쪽 세계 가서 알아서 하는 거고, 그것까지는 내가 어쩔 수 없는 거고, 내가 내 정리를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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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한번 하시자고요.
네, 네.
그런 분들 많이 얘기와 뭐 꿈에 어머니가 자꾸 나와가지고 무슨 일 하여튼 그런 사람도 많이 있는데 아무튼 여기 관계에서 이, 아- 이 여자분은 다 정리됐는데 자기가 이거를 도장만 찍으면 되는데 이게 내가 너무 오반가?
어, 음, 아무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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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러면서 되게 고민, 너무 스스로 고민에 빠진 거야. 그래서 내가 얘기를 쭉 들어봤지.
아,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잖아.
네. 그렇죠.
근데 내가 들어봤어도 어, 어느 정도 인연이 다 됐어.
음, 이혼하는 게 맞아. 아,
그리고 서로 그렇게 불편함이 없어.
음, 음, 헤어짐에 대해서, 이혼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음, 음.
어, 헤어짐에도. 어. 그럴 때는 헤어져도 괜찮은 거야. 어. 이제 아이들 문제로 되게 많이 고민을 했대. 두 부부, 남자가 여자.
그게 제일 컸을 것 같은데요.
그러겠지, 당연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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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그것도 자연스럽게 서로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걸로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근데 마지막 결정만 되는데 뭔가 미심쩍은 거지. 그 미흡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인연이 다 하면 헤어지는 게 맞아요.
음, 어, 맞아.
이렇게 한마디 했더니 이제 거기서 이렇게 탁 정리된 거지. 어.
음, 인연이 닿으면 헤어지는 게 맞다고.
예. 그럼요.
아,
그거 다 한 인연을 붙들고 가면은 나도 힘들고 상대방도 힘들고 서로 다 같이 힘들어요.
음, 그것도, 네, 그러네. 그렇겠네. 아, 그 이혼이 나쁜 것만은 아니야.
예.
그죠? 음, 음, 음.
그럼요. 예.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음, 인연이라는 것은 시작도 있고 끝도 있다.
네, 네, 음, 또 있고, 음,
대부분 시작은 별로 관심이 없어.
음, 네, 네, 음,
사람들이 잘 되니까. 근데 끝은 잘 안 되니까, 남녀관계에 있어서 잘 안 되니까 이거 끝맺음을 잘 못하는데 그 끝맺음을 본인이 정확히 해야 된다.
맞아요. 맞아, 맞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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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아유, 오늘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세상을 보는 다른 시선 이원장.
음, 네, 저는 수잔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